번이에요. 오의 삼승분의 일을 A라고 하는 거예요. 얘가 나오면은 얘를 우리가 A로 바꿔보도록 하죠. 그런데 이제 옆에 나와 있는 거는 밑을 오로 통일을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긴 하잖아. 그래서 오의 제곱인 이십오를 아홉 번 곱했다. 분의 일. 얘가 도대체 A의 몇 제곱입니까? 라고 물어본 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밑에는 오의 십팔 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오의 십팔 제곱분의 일인데 그게 A의 몇 제곱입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A의 몇 제곱을 이쪽으로 쓰고 얘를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어, 오의 우리는 학수고대하고 있어. 뭐를? 세제곱을 안으로 넣기를. 오의 세제곱을 안으로 넣는 거죠. 그래서 십팔은 삼, 육, 십팔이잖아요. 그래서 세제곱을 안에 넣고 육을 바깥에 넣는 거예요. 괜찮죠? 그러면은 얘네가 삼, 육, 십팔이 나오니까요. 괜찮겠죠? 근데 오의 삼승이 뭡니까? 얘를 육 승 했는데 얘 일도 육 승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일은 골백 번 곱해도 일이야. 그러니까 여섯 번 곱해도 일인 거야. 그래서 이거를 통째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육 승이 되고 있는 애는 누군데요? 오의 삼승과 일이잖아. 그래서 우리는 걔네를 안으로 집어넣어 주는 거죠. 드디어 육 승이 되는 것을 알았다. 오의 삼승분의 일이다. 근데 드디어 나온 거야. 우리가 아까 오의 삼승분의 일 나오면은 A로 하기로 계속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내가 근데 오의 삼승분의 일을 만들었단 말이야. 여러분, 얘가 A인 거잖아. 요거 대신에 A로 쏙 바꿀 수가 있겠죠? 과연 내가 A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A의 육 승이다 라고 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있는 A의 K승은 바로 A의 육 승이었던 거야. 따라서 K만 구하세요 하면은 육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에요.